Mission complete.
가볼까? 가보지.
Invisible 스토커. 모조리 쓸어버리지.
나 지금 졸려.
가보지. 가보지.
임무를 수행하겠습니다.
부탁이야.
보는 눈은 있군.
앱신이야.
우리가 원하는 세상을 위해. 위험한 곳인가? 뭐 상관없다.
좌표 확인. 포격을 요청한다. 가보지. 가볼까?
보는 거야.
군인의 수치다.
가볼까? 뛰어. 가보지. 뛰어.
피 묻은 편을 좋아하지 않아.
도망갈 곳은 없다. 뛰어. 가보지. 뛰어. 가보지.
에스파뇰라를 위하여.
가보지.
임무를 수행하겠습니다. 피 묻은 내가 가는 길을 막는 자는 벨포다.
좋아하지 않아.
목표 확인.
있어요.
처리한다. 내가 가는 길을 막는 자는 벨포다. 나의 어리석 보이지 않는 것은 없다.
다크리스. 가보지. 가볼까?
말은 필요 없다. 이런 땅이다. 군인의 수치다. 모조리 쓸어버려주지.
가볼까? 가보지. 가볼까?
나는 풋내기가 아니다. 스페셜리스트다. 이동할 때는 발을 맞추어 달라고. 위험한 곳인가? 뭐 상관없다.
좌표 확인. 포격을 요청한다.
위험한 곳인가? 뭐 상관없다. 어리석군.